저희 삼 세, 이번 삼 세는 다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예, 눈치채셨겠지만 아까 설교 제목 띄워드렸죠. 예, 정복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 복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왜 정복을 얘기를 하나라고 싶을, 싶으실 텐데요. 예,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 사람에게 복을 내리셨습니다. 그 복이 뭘까요? 힌트 드렸는데, 방금 했는데 뭐라고요? 잘 들어줄래요? <laughs> 초등삼부? 네, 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은 정복입니다. 정확하게는 두 가지 복이었는데요. 이 번, 충만하라, 그리고 땅에, 땅을 정복하라, 이 두 가지였습니다. 어, 제가 한번 예, 정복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정복을 이제 복으로 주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랬더니 어떤 한 친구가 어, 집으로 돌아가면서 좀 의미심장한 미소를 띠면서 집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네. 그때 알았어야 되는데. 그 친구가 일주일 뒤에 돌아와서 저, 제 앞에서 막 웃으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전도사님, 전에는 전도사님 설교를 듣고 나서 한 번도 실천한 적이 없는데요. 이번에는 집에 가서 실천을 했습니다. 정복했어요. 대체 뭐였을까요? 네, 그날 돌아가서 동생을 정복했답니다. 예. 그전에는 동생을 힘으로 제압하는데 조금 죄책감이 있었대요. 그런데 저로 인해서 네, 자유함으로 마음껏 정복했다고. 예, 그러면 안 됐는데. 사실 여기서 말하는 복은, 정복은 그런 누군가를 정복하라라는 것은 아닙니다. 대상이 땅이지 않습니까? 이 땅은요, 우리가 사는 공간입니다. 우리가 사는, 살아가는 삶이에요, 삶입니다. 인생을 얘기하는 것이죠. 어, 하나님께서 정복하라 하신 것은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이라는 겁니다. 예, 돌아가서 동생 정복하고 전화하는 친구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가 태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하신 대로, 예, 복을 주신 대로 정복하는, 나의 인생을 정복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좀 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 답은요, 이제 우리 매우 가까이 있는 조그만한 직사각형의 이제 물체죠. 이제 핸드폰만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이라고 부르죠. 어, 인류학자들이 현생 인류, 지금 우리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칭하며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포노사피엔스라고 얘기를 한답니다. 예, 포노사피엔스가 뭐냐면은 이제 폰을 사용하는 사람들, 핸드폰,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사람들이랍니다.
어, 핸드폰과 우리는 함께 살아가고 있어요. 태어나면서 이제 우리 다음 세대들은 더 핸드폰과 더 긴밀하게 친숙하게 연결이 될 겁니다. 그런데 이 스마트폰에, 이 스마트폰을 우리가 우리 의지대로 이렇게 사용하면 좋은데 사실 안을 들여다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가 너무나도 많죠. 나도 모르게 순간순간 이제 틈만 나면 핸드폰으로 손에 가게 됩니다. 핸드폰이, 스마트폰이 잠깐이라도 우리 손에 없으면은 불안하고 초조하게 되고요. 스마트폰이 있으면은 뭔가 자신감이 생기고 뭐든지 이야기를 해도 좀 검색해서 정확한 정보들을 알 수 있으니까 자신감이 붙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 우리의 모습을 많은 작가들이 그림으로 풍자를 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그 공원에 나가면은 공원에서 애완견을 산책시키는 분들 많이 보시죠? 네, 대답해 주실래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애완견 산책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될 겁니다. 근데 이제 그 우리 핸드폰에 중독된, 핸드폰에 정복된 우리를 많은 그 그림을 그리는 작가들 중 한 사람이 이렇게 풍자를 했습니다. 스마트폰이 앞에 손발이 달려서 걸어가요. 이제 걸어가는데 이제 뒤에 사람들의 목에 목줄이 있고 목걸이가 있고 목줄이 쥐어진 채 이제 스마트폰을 따라서 졸래졸래 졸래졸래 따라가는 그 모습을 모습으로 풍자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스마트폰 하나만을 봐, 봐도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제대로 정복하면서 살아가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어, 세상의 많은 유혹과 시험 그리고 어려움들, 고통들, 고난들이 우리를 찾아올 때 그 고난들의, 고통들의 시험에, 유혹에 정복되고 매몰되어서 살아갑니다. 매일 걱정하고 고민하고 어떻게 살면 좋을지, 무엇을 먹으면 좋을지, 어떻게 뭘 하면서 이제 살아갈지 수많은 고민들, 고통들 가운데 우리는 매몰되어 있죠. 이것만 봐도 우리는 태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복, 정복을 온전히 누리면서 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자신의 인생의 역대급 문제 골리앗 앞에 선 다윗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태초에 주신 그 복, 정복을 온전히 누리는 나의 삶을 정복하는 이 다음 세대가, 세대가 어떻게 하면 될 수 있을지 조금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땅 엘라 골짜기라는 곳에서 대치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벌어집니다. 어, 이곳에 이 전쟁터였는데요. 이곳에 어울리지 한, 어울리지 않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누굴까요? 네, 맞아요. 아, 역시 시원아 고마워. 나가서 나가보면은 교회 곳곳에 정수기 있잖아. 마음껏 사용, 사용하렴. 네. 전도사님이 주는 선물이야. 자, 이 다윗이 어울리지 않는 사람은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은 소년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이 소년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어떤 몇, 몇 살인지 알 수는 없지만 유대인들이 보통 열세 살에 성인식을 치른다고 해요. 그렇다면은 열세 살은 어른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열세 살보다는 어린 소년이겠죠. 어린 아이겠죠. 그 어린 아이, 열세 살보다 나이가 적은 이 아이들, 이 아이가 그 나이대와 어울리지 않는 이 전쟁터에 서 있습니다. 이 아이가, 이 다윗이 전쟁터에 서 있는 이유는 아버지의 심부름 때문이었습니다. 이해가 가지 않죠. 이 모습은 마치 횡단보도를 건, 위험한 찻길로, 횡단보도가 아닌 찻길로 아이를 건너오라고 건너가게 하는 그 모습과도 같은 위험한 곳에 자신의 자식을 내다 던지는 그런 모습처럼 보입니다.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모습이지만 어찌됐든 이해할 수 없는 이 이새의 행동으로 인해서 우리는 이 성경 전체에서 너무나도 우리 가운데 잘 익숙한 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다윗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자신의 형, 세 형을 찾, 세 형이 잘 지내고 있는지 엘라 골짜기 전쟁터에 찾아오게 됩니다. 엘리압과 어, 네, 잠시만요. 잠시. 엘리압과 아비나답과 삼마라는 그 이 세 형이 안전하게 잘 지내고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어, 아버지의 심부름대로 온전히 이 그 심부름을 온전히 할 수 이 다 해내고 이제 돌아가기 돌아갈 일만 남았는데 돌아갈 이 다윗의 발걸음을 붙잡는 소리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엘라 골짜기를 진동하는 큰 목소리였습니다. 예, 골리앗의 음성이었죠. 이스라엘 군대 중에 배짱이 있는 사람은 나와 나와서 겨루자. 겨뤄서 이기는 사람의 나라가 진 사람의 나라를 이제 노예로 삼는 거다. 아무도 없냐? 나와라. 이 며칠간 계속해서 반복됐던 이 외침이 오늘 또 이 다윗이 와 있는 이 전쟁터에 울려 퍼집니다.
골리앗이 이렇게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고 이스라엘 군대를 조롱하고 있을 때 다윗은 그 조롱하는 목소리를 듣고 분노하게 됩니다. 감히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 이스라엘을 저렇게 모욕을 하다니. 다윗은 지금 당장 골리앗을 잡아서 죽여야 된다고 사람들에게 토로합니다. 그때 아무도 다윗의 말을 듣고 나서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골리앗은 키가 삼 미터가 넘어가는 거인이었기 때문이죠. 자칫 잘못해서 지금 나섰다가 저 골리앗에게 말 그대로 개죽음을 당할 수도 있는, 헛된 죽음을 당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 중 누구도 다윗의 말에 동조하거나 나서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웅성거리면서 다윗의 분노하고 있는 다윗, 토로하고 있는 다윗의 앞에 모여 있을 때 그 다윗을 다그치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다윗의 형, 제일 큰 형 엘리압이었습니다. 엘리압은 자, 엘리압은 다윗이 어리고 교만하여 그 알지 못하는, 세상을 알지 못하는 어린애, 어린아이가 잘못된 소리를 한다고 다그쳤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자신의 주장을 전혀 굽히지 않죠. 이스라엘 진지에서 이렇게 두 형제가 다투는 소리가 점점 커집니다. 이스라엘은 이미 며칠 동안 반복된 이 골리앗의 외침에 의해서 사기가 떨어질 대로 떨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근데 그 이스라엘의 진지 안에서 소란스러운, 이 소란스러운 소리들이 오가며 사람들이 웅성웅성 거리자 이 이스라엘의 왕 사울은 그 소, 소, 어, 소란의 중심에 있었던 다윗을 자신에게로 부릅니다. 사울 왕 앞에 불려간 다윗은 떨만도 한데 떨지 않습니다. 그리고 십칠 장 삼십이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십칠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 네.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하니. 열세 살도 안 된 소년이 싸우겠다고, 다 골리앗과 삼 미터가 넘어가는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사울은 그를 말려봅니다. 골리앗은 어렸을 때부터 용사였고 저 사람은 키가 크고 장대하니 저 사람과 네가 지금 다투는 것이 옳지 않다 라고 얘기하지만 다윗은 전혀 그 이야기를 듣지 않습니다.
어, 굽히지 않는 이 다윗의 태도에 결국 사울은 그를 전쟁, 이 전쟁터 한복판에 내보내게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세기의 대결이 시작이 된 것이죠. 다윗과 골리앗. 그런데 다윗, 골리앗 앞에 나가는 다윗의 모습이 조금 이상합니다. 어떤, 어떤 무구도 챙기지 않습니다. 무기와 어떤 갑옷도 챙기지 않고 입지 않고 갖춰 입지 않고 골리앗 앞에 나가게 됩니다. 사실 다윗은 앞에 앞서 사울이 준 왕의 갑옷과 무기들을 몸에 착용을 했었습니다. 착용을 해보니까 모습이 좀 이상했어요. 왜였을까요? 맞아요. 너무 컸어요. 갑옷을 입어보니까 이제 아빠 옷을 입은 어린아이와 같이 갑옷이 막 온몸에서 흘러내리는 겁니다. 칼을 허리에 찼는데 허리에 찬 칼이 땅에 질질질 끌리는, 그리고 창을 들었지만 창이 무거워서 제대로 들지 못해서 마치 이제 끌고 가는 것 같은 모습으로 서 있게 됩니다. 다윗은 그 갑옷과 무기들이 자신에게 거추장스럽다는 사실을 알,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치도 망설이지 않고 다윗은 자신의 몸에 있었던 이 사울의 무구들을 다 벗어 던지고 자신이 들판에서 양을 치던 때의 모습으로 나아갑니다. 얇은 천옷, 지팡이, 물맷돌, 그리고 조그마한 돌 다섯 개를 들고 나가죠. 자, 다윗에게 이제 싸울 준비가 된 겁니다. 우리에게 눈으로 봤을 때는 이해할 수 없는 준비지만 다윗 자신은 만족한 듯 합니다. 왜냐하면 자신감이 있거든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서 다윗과 골리앗이 말, 말다툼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윗의 모습을 보면은 다윗은 주눅든 모습이 하나도 없어 보이죠. 오히려 더 당당해 보입니다. 자신감이 있어 보여요. 그 자신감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다윗은 왜 하필 그 목자 때 입고 있었던 옷과 지팡이 그리고 물매를 들고 나갔을까요? 다윗이 지금 골리앗과 맞서기 위해서 사용할 만한 무기라고 하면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물매입니다. 물매는 정확하게 어떤 모양인지 이제 설명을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긴 가죽 끈에 중, 이렇게 양쪽을 잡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돌을 끼워 넣어요. 그리고 그 돌을 빙빙빙 돌리다가 그 원심력을 이용해서 더 내던지는 무기입니다.
뭐 특별한, 특별한 뭔가 비싼 도구가 아니기 때문에 목자들도 흔히 사용했다고 해요. 자, 그 물매를 왜 다윗은 사울의 칼보다 자기에게 맞게, 맞다고 생각하면서 들고 나갔을까요? 사실 물매는 이 영적인 의미, 의미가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의미는 바로 다윗이 자신의 하나, 자신이 경험했던 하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는 도구였습니다. 다윗은 아버지 이새의 양들을 들판에서 지키던 목자의 역할을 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시도 때도 없이 계속 들판에 나가 있는 모습을 봅니다. 앞에 보면은 이제 아버지의 집, 사무엘 아버지의 집에 사무엘 선지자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선, 선지자 사무엘이 제사를 올리고 그 제사 가운데 이제 잔치가 벌어지게 돼요. 그런데 진짜 이상한 모습이 한 가지 또 보여요. 뭐냐면 이 자리에 다른 형제들 일곱 명의 형들은 다 있는데 다윗만 그 자리에 없습니다. 이새가 하는 말을 들어보면은 다윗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있는데요. 이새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들판에서 양을 치는 한 아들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전, 잔치가 벌어지고 있는데, 집에 파티가 벌어지고 있는데 한 명 다윗만 그 자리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이상한 모습이죠. 다윗은 그만큼 시도 때도 없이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양들과 함께 이 들판에 있었습니다. 양들을 지키면서 그 앞에서 이제 수금을 타거나 이제 돌, 이 물맷돌 연습을 했을 겁니다. 자, 그 가운데에 다윗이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다윗은 이 십칠 장에서 자신이 경험했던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칠 장 삼십칠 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아멘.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이 물매라는 무기를 통해서 다윗은 자신을 지키셨던 하나님을, 그 들판에서 지키셨던 하나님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됩니다. 자, 여기 이제 물, 물매에 담긴 영적 의미 두, 두 번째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 의미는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이 물매를 매우 잘 던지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곰도 쫓고 사자도 쫓고 맹수들을 쫓았대요. 자, 다윗이 그만큼 물매를 잘 던지는 사람이었지만 다윗은 자신의 실력을 의지하고 나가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십칠 장 사십오 절입니다. 함께 다 함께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니라. 아멘. 자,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간다고 합니다. 자신의 실력을 과신해서 물, 물맷돌만 들고 나아간 것이 아니라 이거면 충분해, 이거면은 너 가, 골리앗 죽었어 이렇게 하면서 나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갔다고 해요. 자, 물매는 이제 파괴력이 상당한 무기였다고 합니다. 다윗의 군대에는 물맷돌을 던지는 물맷돌 병들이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효율이 좋은 무기였다는 거죠. 물맷돌이 그만큼 효율이 좋은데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한번 던지고 나면은 장전하는데 오래 걸려요. 그 말인즉슨 한번 처음 첫 발이 빗나가면 다윗은 골리앗에게 그대로 죽을 위험에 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물맷돌을 들고 나아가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냐고 하면은 다윗이 방금 전에 골리앗 앞에서 고백한 대로 자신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서 나아갔기 때문에 그렇다고 다윗 스스로가 고백합니다. 사람이 제 아무리 다윗이 그 물맷돌을 잘 던지는 사람이었어도 사람은 실수를 하죠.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고 하니까요. 자, 사람이 아무리 계획을 할지라도 그 계획한 일을 이루시는 분은 여호와시라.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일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다윗이 첫 발을 반드시 마치겠다고 그렇게 계획을 했더라도 그 일을 여호와께서 이루지 않으셨다면, 이루지 않으신다면 다윗은 꼼짝없이 죽을 위험에 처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물맷돌을 다, 들고 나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나를 건지실 거야. 반드시 내가 의지하고 나가는 하나님께서 나를 구하실 거야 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나아간 다윗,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아간 다윗은 골리앗을 정복합니다. 달려오는 골리앗을 향해 힘차게 돌리던 물맷돌을 놓아서 던지자 그 첫 발에 골리앗이 맞고 쓰러집니다. 그것도 투구에 이제 보호받지 않는 미간 정중앙에 맞춰서 말이죠. 이거는 하나님께서 하지 않으시면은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만일 의지하지 않고 사울의 무구를 들고 칼과 창과 단창을 들고 나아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우리가 알고 있는 다윗의 이야기는 없었을 겁니다. 골리앗, 골리앗을 다윗이 이겼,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다윗의 믿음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도 다윗이 지금 겪은 것 같은 큰 고난들이, 문제들이, 어려움들이, 시험과 유혹들이 오게 됩니다. 그 시험과 유혹들이 찾아오는 우리 인생을 우리는 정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태초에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 사람에게 축복하시면서 너는 땅을 정복할지라 라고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가 이루면서 살기 위해서는 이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 세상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 세상을 모든 것을 창조하셨던 그리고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하나님이라면 가능합니다. 앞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정복하라고 한, 한 것이 땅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땅은요, 이제 성경의 히브리어 원어에 에레츠라고 기록이 됩니다. 에레츠의 뜻 가운데는 땅도 있겠지만 흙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자, 사람을 뭘로 만들었죠? 흙으로 만들었죠. 자, 문제입니다. 같은 글자일까요? 오십 대 오십이에요. 네, 대답이 없네요. 다른 거예요? 네, 맞습니다. 다른 글자입니다. 사람을 만든 흙은 아파르라는 히브리어입니다. 이 히브리어는 흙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티끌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티끌이 땅을 정복할 수 있을까요? 티끌은 그 조그만한 정말 작은 입자로 이루어진 먼지와 같습니다. 근데 먼지가 땅을 정복하다니. 우리는 처음에 창조될 때부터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의 인생을 정복하고 경영할 수 없게 창조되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축복하시며 너는 땅을 정복할지라 라고 하신 이유는, 하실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안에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아담 안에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아담이 땅을, 너의 인생을 정복하고 경영할 수 있다라고 축복하신 겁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도 정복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전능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다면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정복하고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 우리에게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인생을 경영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인생을 정복하는 방법은 다윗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라고 나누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말고 의지하는 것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태초에 주신 그 축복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늘사랑의 다음 세대와 그리고 부모, 부모 세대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